오! 여러분들! 야, 박수쳐! 야, 박수쳐! 야, 이, 이게 말이 돼? 야, 저번에 백육십육 개를 오픈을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진을 보석으로 산 기억이 있는데, 야, 이거를 오픈을 띄운다고? 그것도 대형 상자 한 방에? 자, 좋습니다. 게임을 들어왔고요. 구십오 개, 대형 상자 네 개를 오픈을 해서 칼을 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어, 캐릭터들은 지금 신화랑 전설 빼고 칼 빼고는 다 가지고 있어요. 어, 다 가지고 있고, 이번에 제가 아마 오픈을 하게 되면 칼은 분명히 오픈을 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신화 하나 정도만 오픈해도 상타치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입수한 정보로는 어, 대형 상자를 먼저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상자로 오픈을 해라. 음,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형 상자를 먼저 오픈을 한 다음에 일반 상자를 오픈을 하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오픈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역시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 어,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죠. 자, 좋아. 첫 번째 상자 오픈을 했고요. 자, 두 번째 대형 상자. 아, 이거 지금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원래 대형 상자에서 칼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어, 대형 상자에서 칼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 나오는 줄 알았잖아. 아, 나오는 줄 알았잖아. 오! 칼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 아닙니까, 여러분들. 와, 대형 상자 세 개 만에. 야, 대형 상자 세 개 만에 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칼 나왔어요. 음, 칼을 오픈을 했고, 계속적으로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아직까지 제가 신화라든지 전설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신화나 전설 하나만 나와도 진짜 상타치다. 어. 오! 여러분들! 야, 박수쳐! 야, 박수쳐! 야, 이, 이게 말이 돼? 야, 저번에 백육십육 개를 오픈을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진을 보석으로 산 기억이 있는데, 야, 이거를 오픈을 띄운다고? 그것도 대형 상자 한 방에? 야, 여러분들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대형 상자 먼저 뽑으시기 바랍니다. 대형 상자 먼저 뽑으시고 그 다음에 일반 상자 가시기 바랍니다. 저 지금 상자 네 개를 오픈했는데 세 개 만에, 세 개 만에 칼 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오픈하는 순간 스파이크 떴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박수 치세요. 야, 이럴 수가 있나? 어. 와, 야, 이거 완전, 이거는 거의 뭐, 상타치 중에 거의 상타치죠, 이러면. 어. 자, 계속적으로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상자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십오 개 중에 제가 원하는, 어, brawler는 타라 정도만 나와줘도 괜찮지 않을까. 음. 이 정도면 진짜 상타치죠. 와. 자, 가봅시다. 계속적으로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팔십 개 정도 오픈을 했습니다. 어, 팔십 개 정도 오픈했는데 일반 상자에서는 절대로 나오지 않네요, 여러분들. 자, 속보입니다. 일반 상자에서는 절대로 brawler가 나오지 않는다. 어. 자, 인증했고요. <laughs> 제발, 제발 하나 정도만 떠라. 제발요. 자, 슈퍼셀님, 제발 보고 계시다면 제발 오픈을 좀 해주세요. 와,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일반 상자에서 하나도 안 떠. 와, 일반 상자, 씨. 이거 완전 확률 진짜. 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일반 상자? 자, 마지막 한 개. 와. 야, 씨, 너무하다, 너무해. 야, 너무하다. 자, 여러분들. 이대로 그냥 끝날 수 없지. 이대로 죽을 수 없어. 이대로 죽을 수 없기 때문에 대형 상자 한번 오픈을 좀 해, 아, 메가 상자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구나. 어, 음, 그렇죠. 자, 메가 상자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대형 상자. 아, 나와라, 제발. 나와라. 아씨, 안 나왔고. 자, 피피. 누구한테 줄 거냐? 당연히 스파이크 아니겠습니다. 어, 스파이크죠, 그냥. 스파이크한테 줘야지, 이거는. 어, 우리 전설님. 자, 메가 상자 한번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신화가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신화 등급 타라가 나오면 진짜 뒤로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자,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고요, 우선. 아, 제발. 야, 이 정도 사실 일반 상자 오, 오십, 아, 구십오 개 오픈을 했잖아. 안 나왔어. 그럼 메가 상자에서 하나 정도 나와줘야지. 어, 이거는 진짜 상식적으로 그래야 되는 거죠. 만약 여기서 안 나온다, 슈퍼셀 미워할 거야. 자, 오픈했고요. 야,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게 원래 메가 상자는 뒤에서 나오는 거 아시죠? 어, 여러분들 뒤에서 나옵니다. 어, 상자 뒤에서 나와요. 자, 발리 나왔고요. 자, 스파이크 열여섯 개 좋고요. 자, 셀리 열아홉 개 좋고요. 자, 아씨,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역시 똥손이었어. 대형 상자에서 멈췄어야 돼. 아, 여섯 개 떠야 되나요? 아씨, 망했다. 아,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스파이크와 칼이 나왔다는 거로만 으로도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결과예요. 아시겠죠? 어, 진짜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음, 자, 칼 오픈을 했고요. 아직 어, 파워는 올리지 않을게요. 어, 왜냐면 일반으로 한번 써봐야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써봐야 되니까. 어, 스파이크 떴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총 오픈한 상자, 대형 상자 네 개, 그러니까 보너스로 얻은 거까지 해갖고 다섯 개, 그 다음에 일반 상자 구십오 개, 그 다음에 메가 상자 하나거든요. 어, 그 중에 스파이크 하나, 그리고 칼 떴습니다. 이 정도면 뭐 상타치죠. 어, 제가 원했던 거 상타치입니다. 아, 근데 사실 일반 상자에서 사실 저는 어, 타라 정도는 뜰 줄 알았어. 타라가 아니래도 뭐 뜰 줄 알았거든. 어, 진짜 너무했다. 어, 너무했다. 난 캐릭터가 다 있는데 키키키. 저도 본계정에 캐릭터 다 있어요. 블랙님 죄송하지만 저 만딸입니다. 어, 지금 이제 저의 부계정을 보고 계신 거예요. 어, 저 만딸이에요. 어, 칼 빼고 다 있는데 이따가 접속해갖고 칼은 보석으로 살 겁니다. <laughs> 이 정도 뭐 돼야지 뭐. 이 정도 돼야지 이제 어, 진, 진정한 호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존나 멋진 호구. <laughs> 참교육 당했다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어, 여러분들.